따라라라라.
촬영 중입니다.
오늘 무엇을 하러 오셨나요?
오늘은 굉장히 바빠요. 첫 번째로 유튜브 컨텐츠 촬영이 있고요. 두 번째로 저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팬분들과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바쁘군요. 무척 바빠요.
역시 우리 이 과장님.
네, 저 승진 안 했나요?
장난 아니시네.
아직 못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. 하나, 둘, 셋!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입사 8년차 만년 과장 이세영입니다.
수박게임 뭔지 아셨어요?
몰랐어요. 처음 봤어요.
다른 덕질을 하다가 이 게임을 시작했는데
무슨 덕질 하셨어요? 설마? 저 두고?
제가 잡덕입니다, 원래.
<laughs>
최고 점수가 몇 점이라고 하시죠?
1299점입니다. 제가 사실 비밀인데 저희 카이로스 연출하신 박승우 감독님께 이걸 보내드렸어요. 게임을 추천을 해드렸더니 금세 제 최고점을 가뿐히 넘으시고 유유히 사라지셨습니다.
시작해보겠습니다.
만약에 연습 게임을 했는데 기록이 좋았다.
안 되죠. 연습 게임은 연습 게임.
시작!
저희도 그냥 하게 두지는 않죠.
왜요?
오늘 아침 식사는 무엇이었나요?
공복이에요. 이거 혹시 이렇게 모자이크나 이렇게 삐소리 처리 이런 걸 해주시나요? 제가 사실
사실에서 B부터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의 TMI 하나.
오늘은 TMI 하나. 세영이는 오늘?
방송 불가.
그러면 세영이는 오늘
몇 점인가요?
140, 150점입니다.
빨리 감기로 호로록 호로록 먹을 거여서.
그럼 좀 이렇게 움직이면 좀 이렇게 빨라지겠지.
제가 지난번 얼굴 현장 그게 어디 나오는 거예요?
아, 연문이요. 이제 맨날 대고 이렇게 입맛. 역시 이게 가장 집중력을 이끌어내는 데는 특별한 장소가 있는 것 같아요. 한상희 씨. 저 지금 연습 게임 이미 실패한 것 같아요. 사실 초반에 이렇게 되면 안 되거든요.
또 몰라요.
싹 정리가 이렇게 되면서 시작이 돼야 되는데 시작부터 좋지 않았어. 제가 또 원투데이 해본 게 아니거든요. 재밌더라고요. 제가 요즘 하는 축구 게임이 있거든요. 근데 그거 이제 광고 시청하면 뭐 보상을 줄 때가 있어요. 그거 할 때 틈틈이 계속 이거 하고 공 다 써서 더 이상 게임 못 할 때는 바로 이거 계속 하고. 아, 이게 저쪽으로 가서 붙었어야 되는데. 뭔지 아시죠?
딱 내려 굴러가잖아요.
아, 그렇지. 아. 이걸 그래서 제가 이걸 이렇게 하면 좀 가나 해서 이렇게 해봤거든요? 안 가더라고요.
본 게임 들어가실까요?
그럴까요?
나머지
아, 실수로, 아, 이런 실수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이런 실수하면 안 되죠. 끝나버렸어요.
600점을 넘으면 상품을 쟁취하실 수 있습니다. 상품 받고 싶으십니까?
받고 싶습니다. 갖고 싶습니다. 시작!
방송용 오늘의 TMI.
세영이는 아직 공복이다. 죽을 먹고 싶습니다. 낙지김치죽이요. 낙지김치죽에 장조림 반찬을 가득 얹어서 먹으면 좀 매운맛이 중화되고. 아, 지금 스타트 좋았어요. 스타트가 이렇게 단계별로 이렇게 예쁘게 모이는 그림 아시죠? 이렇게 쌓아가면서 이렇게 밀잖아요. 이렇게 떨어질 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밀어가지고 이렇게 공 이렇게 한쪽으로 모는 거. 그 스킬 아시죠?
네, 속으로만 보고 있어요. 이 수박 게임을 만들어주신 분에게 한마디.
너무 감사해요. 아, 근데 나 그 제일 큰 풍선이 나오면 무슨 풍선이 나올지 너무 궁금한데 어디까지 봤냐면요. 머리 좀 길고 저 두근두근 두근거려 할 때 찍은 사진. 아무튼 그게 그 막 이러고 있는 거. 그 풍선까지밖에 못 봤거든요. 그거보다 큰 풍선이 궁금해요. 축구 게임. 저 얼마 전에 흥민이 키우다가 마흔까지 돌리고 결국 은퇴시켰어요. 너무 울었잖아. 너무 고맙고 명예의 전당에 올리고 은퇴시키면서 진짜 울었어요.
어디 팀 제일 좋아하세요?
지금 토트넘이요. 살짝 국뽕이어서. 우리 흥!
카메라를 향해서 사랑의 하트 한 번.
아, 근데 위태위태한데요? 아, 그렇지. 좀 내려가, 내려가. 합쳐. 내려간다. <laughs>
오늘 저녁 메뉴는 정하셨나요?
제가 요즘 친구랑 사이좋게 고추, 달고 짠 윙봉에 굉장히 빠졌어요. 너무 맛있어. 매일 저녁 야식을 그렇게 먹고 있어요. 안 돼! <laughs> 아.
그래도 600점 넘겨준 거 축하드립니다.
선물 받으실 수 있겠다. 와! 그렇지만 제가 꼭 1299점을 넘겨서 인증을 하겠습니다.
선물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고르셔야 돼요. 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나나나나 나. 헉? 사진? 헉! 사진이다! <laughs> 뭐야? 아! <laughs> 아니, 나 우리 대표님 사랑하는 대표님이라고 전화 받을 때마다 사랑하는 세영아, 사랑하는 대표님 항상 이러고 전화 통화하거든요. 정말 사랑해요. 정말 존경하고. 근데 막 이 사진 내가 이걸 보니까 <laughs> 막 어머, 막 부끄러워. 감사합니다, 대표님. 근데 이렇게 밝은 웃음으로 또 쑥스러운데도 이렇게 해주셨네요. 귀엽다. 아, 너무 감사하네요. 이거 냉장고에 이렇게 붙여놔야지. 감사합니다.
600점 넘는 것도 고생 많으셨으니까 저희가 특별히 드리는 선물 생각보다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당황스러워.
아니, 그게 진짜 좋아서 처음에는 이 사진 보고 좋아서 나온 비명이라기보다는 살짝 좀 저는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요. 고맙게 사랑한다. 내 선물은 뭐 이런 느낌으로 생각했어요. 뭘까? 어? <laughs> 이거 우리 회사 식구 다 있는 거 아니야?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. <laughs> 네, 좋네요. 저의 전담 매니저 동생, 사랑하는 기운. 무엇을 위해 그렇게 나는 일주일 동안 달려왔던 것일까? 그렇지만 이 사진들은 정말 감사합니다.
선물을 받으신 심경
그냥 받았다면 참 너무 좋은 선물이고 그런데 저의 기대가 좀 컸던 것 같아요. 씁쓸하네요.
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.
또요?
우리 배우님께서 광고 모델인
<gasps> 감사합니다.
원래 이거 분홍색 껍질 좋아하시잖아요.
맞아요. 이것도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 세영이 장 건강을 위해서 특별히 요플레. 오늘 든든하네요. 선물도 3개나 받고. 무거워서요. 너무 큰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.
이걸 만들어주신 팬 덕분에 수박게임을 해보았습니다.
이 게임 만들어주셔서 사실 제 주변 사람들한테도 다 보내줬거든요. 처음에는 아, 되게 감동이다. 해보면서 되게 재밌다. 세 번째는 중독성 있다. 그러더라고요. 근데 저도 오늘 촬영을 준비하는 내내 계속 재밌어서 또 감사한 마음에 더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계속 좀 할 것 같아요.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더 큰 사진은 무엇이 있을지 제가 결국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